안녕하세요. 산재 전문 변호사 김정조입니다. 오늘은 안타까운 질병, 암이 업무 때문에 발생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암은 한국인 사망 원인 1위인 이제 무서운 질병이지만 만약 작업 환경이 원인이 되어 발생했다면 그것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업무상 재해입니다. 이렇게 업무와 관련된 암을 직업성 암이라고 합니다. 직업성 암은 업무 중 유해물질이나 위험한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되어 생긴 암을 말합니다. 이런 경우 국가에서 운영하는 산재보험을 통해 치료비는 물론 생활을 위한 각종 급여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직업성 암은 일반적인 사고와 달리 업무와 질병 사이의 인과관계를 스스로 입증해야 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혼자 준비하기 매우 어려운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암이 직업성 암으로 인정될 수 있을까요? 모든 암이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고용노동부 고시에 따라 인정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벤젠이나 방사성 노출로 인한 백혈병, 석면 노출로 인한 폐암이나 악성 증식증, 특정 화학물질 노출로 인한 방광암, 그리고 야간 교대 근무로 인한 유방암 등이 대표적인 직업성 암에 해당합니다. 직업성 암은 잠복기가 길어서 퇴직 후 수년, 심지어 수십 년 후에 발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발병일로부터 3년 이내라면 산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업주 동의도 필요하지 않고 사업주에게 불이익이 가지 않으니 현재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도 안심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산재 신청 절차는 크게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병원에서 암 진단서와 소견서를 발급받고 이어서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이때 직업 이력과 업무 내용, 유해물질 노출 결력을 아주 상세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신청서가 제출되면 이제 공단에서 역학조사와 이제 업무 관련성 심사를 진행하고 최종 승인 여부를 결정합니다. 만약 승인되지 않는다면 이의 신청이나 행정소송을 통해 다툴 수도 있습니다. 직업성 암은 단순한 진단서만으로 산재 승인을 받기 어렵고 승인율을 높이기 위해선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 작업환경 측정 자료나 동료들의 진술서, 그리고 노출 기간과 강도, 잠복기를 고려한 구체적인 설명 자료를 꼼꼼히 확보해야 합니다. 이처럼 직업성 암 산재 신청은 의학, 산업보건, 법률 지식이 결합되어야 하는 매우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이럴 때 변호사가 업무 관련성을 입증할 자료를 이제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복잡한 역학조사에 대응하고 만약 불승인 결정이 나더라도 이의 신청과 행정소송을 진행하여 여러분의 권리를 찾아드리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직업성 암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여러분의 근로 환경성 위험에 노출된 경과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가가 운영하는 산재보험을 통해 이제 정당한 보상을 받는 것은 마땅한 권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정조 변호사였습니다.